공심씨!
이제 와요?
네. 테이블. 요거 요거까지
됐다. 아니라고. <laughs> 아니라고. 짜잔! 짜잔!
공심씨. 진짜 멋있어요, 진짜.
나도 모르게 흐르는 눈물 소리 없이 삼키던 날처럼 달려가는 사람들 틈에서 걱정만 하진 않을까.
저요. 손으로 뭔가를 해가지고 일 등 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 저 진짜 기분 좋아요. 안단테 씨 덕분에 용기 내고 힘내서 해낼 수 있었어요.
잘하고 있어 소중한 사람, 넌 예쁜 사람이야.
저보고 예쁘다고 말해준 사람, 제 그림 보고 처음으로 팬이라고 응원해준 사람, 언제 어디서든 마음만 먹으면 절 볼 수 있어서 좋다고요. 저도 그래요. 나요. 안단테 씨 좋아해요.
한숨 섞인 조언과 기대 없는 말들로 작은 희망도 웅크리던 날 애써 웃으며 나를 다독여 집으로 옮기는 발걸음, 나도 모르게 흐르는 눈물 또 나를 다독여 조금만 더 힘을 내줘.
넓은 거를
잘하고 있어.